드디어 사전 예약한 아이폰 십육 시리즈가 도착하였습니다. 제가 구매한 모델은 십육 일반 이오육 기가 블랙 색상과 십육 프로 이오육 기가 데저트 티타늄입니다. 두 대 모두 실사용 목적으로 구매하였으며 지금부터 약 한 달간 동시에 메인폰으로 사용할 예정이며 한 달 후에 사용성이 떨어진다고 생각한 모델은 과감히 책상 서랍 안에 처박힐 예정입니다. 일단 이번 영상에서는 아이폰 십육에 대한 첫인상과 짧은 사용기에 대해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매년 하는 언박싱이지만 새 제품의 구매는 항상 기분이 좋습니다. 박스를 오픈하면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이 이전에는 동그랗게 케이블이 말려 있었는데 십육 시리즈부터 타원형으로 변경되었습니다. 가장 중요한 아이폰 십육 본품이 이렇게 들어있고요. 그리고 다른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얼마 전 애플 이벤트를 시청하면서 느낀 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번 이벤트의 주인공, 다름 아닌 아이폰 십육 시리즈 일반 모델이 아니었나 싶을 정도로 역대급으로 출시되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천하의 애플이 도대체 왜 이런 색상으로 십육 일반 시리즈를 출시하였는지 의문이 들었습니다. 이게 진짜 애플에서 출시한 색상이 맞나? 화이트와 블랙을 제외하고는 너무나 쨍한 색상으로 출시되었기 때문이죠. 저는 사전 예약으로 구매하였기 때문에 직접 눈으로 색상을 확인하는 것은 불가능하였으며 그래서 가장 무난한 블랙으로 선택을 하였습니다. 전체적으로 무광 처리된 블랙, 그리고 측면 역시 같은 계열로 깔맞춤을 한 부분이 정말 고급스럽습니다. 기본적인 무광 마감의 바탕에 가운데 반짝거리는 애플 마크와 세로로 얇아진 카메라선 부분은 조금 더 진한 유광을 띠고 있죠. 그리고 카메라 렌즈 부분이 검정색인 점을 감안하면 다른 색상에 비해 가장 일체감 있지 않나 하는 게 제 의견입니다. 하지만 검정색은 손에 지문 자국이 잘 묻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잘 선택해야 합니다. 이쯤 되니 다른 색상이 너무 궁금하여 참을 수가 없었습니다. 특히 울트라마린, teal, 핑크 이 세 가지 색상이 궁금하였습니다. 실제로 보면 다르겠지 하는 기대를 하며 직접 눈으로 확인해 보았는데 사전 예약으로 블랙을 선택한 과거의 저 칭찬해주고 싶습니다. 색상에 대해 조금 더 보여드리자면 울트라마린은 첫눈에 가장 확 띄는 색상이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청량하다고 해야 할까요? 눈에 띄는 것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색상 추천드리고 싶지만 제 생각에는 금방 싫증이 날 수도 있을 만한 색감입니다. 핑크와 teal 색상 역시 채도가 엄청 높기 때문에 눈에는 잘 띄지만 저처럼 뭔가 은은한 색상을 좋아하는 취향이라면 정반대의 느낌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물론 색상은 지극히 개인적인 취향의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색상이 더 우수하냐의 문제가 전혀 아니죠. 하지만 다섯 가지 색상을 전부 다 확인한 지금 다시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진다면 블랙 또는 화이트로 구매할 것 같습니다.
이번 십육 시리즈부터 일반 모델의 카메라 배열이 크게 바뀌었습니다. 기존에는 렌즈가 대각선 배치였다면 이번 십육 시리즈에는 세로 배치로 변경되었죠. 하단에 망원 렌즈 하나만 더 추가하면 에스 이십사 아닌가? 세로 배열 덕분에 카메라 섬의 사이즈가 더욱 작아졌으며 후레쉬의 위치도 카메라 섬 밖으로 이동되었습니다. 저는 뇌이징이 빠르게 돼서 그런지 이 배열이 전작보다 훨씬 더 깔끔하다는 의견입니다. 근데 디자인적으로 카메라의 배열이 일렬로 변경된 점은 괜찮았을지는 모르겠으나 바닥에 놓았을 때 폰이 너무 움직이는데요. 움직임을 주체하지 못하는 느낌입니다. 아이폰 십육의 가벼운 무게 때문에 생폰으로 사용하려고 계획 중이었는데 많이 아쉬운데요. 그리고 카메라의 배열만 변경된 것은 아닙니다. 성능 역시 향상되었죠. 드디어 일반 모델에서도 초광각 렌즈를 활용하여 접사 촬영이 가능하게 되었습니다. 저에게 접사 모드의 유무가 폰을 선택하는 굉장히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너무나도 중요한 기능이죠. 작은 부품의 촬영이나 설비에 잘 보이지 않는 라벨의 촬영, 미세한 촬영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 이때 접사 모드를 활용하여 촬영한 뒤 사진을 확대하면 정말 세밀하고 작은 글씨까지 선명하게 확인이 되죠. 이번 접사 모드 덕분에 일반과 프로의 가장 큰 차이점이라고 보는 카메라 성능, 이 간격이 조금 더 줄어든 느낌입니다. 이제 망원 렌즈만 포기할 수 있다면 일반 모델의 선택이 꽤나 합리적이라고 생각되는 부분이죠. 또한 에이알 반사방지 코팅이 퓨전 렌즈, 즉 광각 렌즈에 적용되었습니다. 이로 인해 아이폰 특유의 고질병, 플레어 현상이 개선이 되었을까요? 애매한데요. 자세히 보면 에이알 반사방지 코팅이 적용된 십육 일반 모델의 플레어 현상이 조금 덜 나타나는 것 같기는 합니다. 십오 프로 쪽은 flare가 엄청 쨍하고 선명하게 보이지만 십육 일반의 사진에서는 flare가 조금 옅고 뭉그러진 느낌이라고 해야 할까요? 다른 각도에서 촬영한 사진을 보더라도 십육 일반 쪽에 flare가 조금 더 연한 느낌이긴 하였습니다. 하지만 이 정도의 수준이 개선되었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동영상으로 보더라도 에이알 반사방지 코팅의 효과가 미비해 보였거든요. 아직까지 야간에 사진을 몇 장 촬영해보지 않았기 때문에 이 부분은 다양한 환경에서 조금 더 사용해보고 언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십육 시리즈에서 가장 놀랐던 부분은 바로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었습니다. 애플은 보통 신기술을 프로 모델에만 먼저 적용을 해줍니다. 다이나믹 아일랜드의 경우 십사 프로에 먼저 적용이 된 다음 십오 일반 모델에 적용해 주었죠. 동작 버튼 역시 십오 프로에 먼저 적용이 되었고, 그리고 일 년 뒤 이번 십육 일반 모델에 탑재를 해주었습니다. 항상 이런 식이었죠. 하지만 이번 십육 시리즈에는 두 모델 동시에 카메라 컨트롤 버튼이라는 신기술이 적용되었습니다.
애플답지 않은 그 맛 나누기. 외적으로 먼저 살펴보면 위치는 폰을 세웠을 때 우측 하단에 자리 잡고 있으며 폰을 왼쪽으로 돌리게 되면 오른손 검지손가락이 자연스럽게 컨트롤 버튼 위로 올라가게 됩니다. 근데 손가락이 저처럼 조금 짧으시다면 버튼의 위치가 생각보다 멀다고 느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화면을 조금 가리고 대각선으로 손가락을 질러야 하죠. 카메라 컨트롤 버튼은 물리 버튼과 탭틱 엔진이 모두 적용되어 두 가지 방식으로 조작됩니다. 물리적으로 한번 누르게 되면 카메라가 실행되고 한 번 더 물리적으로 누르면 사진이 촬영되는 방식이죠. 상당히 직관적입니다. 반면 탭틱 엔진의 활용은 카메라에 세밀한 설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역할을 하죠. 배율을 조정할 수 있고 두 번 누르게 되면 확대 및 축소, 심도, 노출 등 여러가지 상세한 조작이 가능해지죠. 처음에는 이 부분이 굉장히 어색하였는데 삼십 분 정도 만져보니 버튼의 조작에 대해서는 적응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한 가지 아쉬운 부분이 있었는데 사진을 촬영하기 직전 물리 버튼을 누르는 과정에서 폰의 흔들림이 발생한다는 점이었습니다. 디스플레이를 터치로 촬영할 경우에는 폰을 살짝만 건드려도 폰의 흔들림 없이 촬영이 가능하였지만 물리 버튼의 경우 힘을 주어 꾹 눌러야 하기 때문에 폰의 움직임은 어쩔 수 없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조금 더 사용해봐야 알겠지만 아무래도 이 흔들림 때문에 카메라 버튼 많이 사용할지 의구심이 드는 부분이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크기는 육 점 일 인치로 전작과 동일한 사이즈며 무게 역시 일 그램이 더 가벼워진 백칠십 그램으로 여전히 가볍습니다. 같이 출시한 십육 프로가 백구십구 그램인 점을 생각하면 무려 이십구 그램이나 차이가 나죠. 이번에 프로 모델의 크기가 더욱 커지면서 무게 또한 증가한 부분이 일반 모델과의 무게 격차가 더욱 커진 이유이죠. 프로와 비슷한 크기이지만 훨씬 더 가벼운 무게는 확실히 일반 모델만의 장점이라고 생각합니다. 직접 들어보니 진짜 일반 모델 너무 가벼워서 생폰으로 사용하고 싶다는 생각이 자꾸 듭니다. 여전히 육십 헤르츠 주사율. 애플에서는 일반과 프로의 급 나누기를 육십 헤르츠와 백이십 헤르츠의 주사율 차이로 하겠다는 확고한 의지가 보입니다. 백이십 헤르츠를 사용하고 싶다면 프로 모델을 구입하라는 무언의 압박이죠. 할 말은 많지만 더 이상 언급하지 않겠습니다. 자, 오늘은 십육 일반 모델의 첫인상 및 짧은 사용기에 대해 말씀드렸습니다. 너무 짧게 만져보고 느낀 점 위주로 전달해드린 내용이라 성능적인 부분보다는 외적인 부분 위주로 말씀드렸는데요. 이제 폰도 아꼈다 정말 빡세게 사용해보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실 만한 발열, 배터리, 카메라 고스트 현상 등 다양한 측면에 대해 비교하여 더욱 유익한 영상을 제작할 예정이니 구독과 알림 설정을 통해 제 영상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지금까지 노치였습니다.